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어스 구재영 학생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구재영입니다.
네, 오늘은 따뜻한 취미생활, MZ세대 뜨개 열풍을 주제로 가져왔네요.
네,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 필수인 아이템이 있죠. 바로 장갑이나 목도리, 바라클라바 이런 방한용품입니다.
네.
이제 매일경제에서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은 지난해 11월에서 12월 사이에 바라클라바 검색량이 전년 동기 대비 370%까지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뭔가 사서 쓰기보다는 직접 떠서 쓰는 MZ세대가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걸 직접 떠서 하고 다니면 좀 더 뿌듯할 것 같은데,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MZ 세대들이 이 효율성을 좀 추구한다라고 들었는데요.
네.
근데 재료비랑 또 걸리는 시간을 생각하면은 사실 좀 사서 쓰는 게 좀 효율적이지 않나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뜨개질은 원래 할머니의 취미로 여겨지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효율성을 중시하는 MZ세대의 특징도 아주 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 근데 뜨개질이 올해 갑자기 뜨게 된 것은 아니고 작년부터 서서히 인기를 얻고 있었는데요.
네.
이제 MZ세대가 어찌 보면 비효율적인 뜨개질 취미를 즐기는 이유는 요새 또 짧은 숏폼 컨텐츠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빠르게 소비하는 것에서 피로도를 많이 느껴서 오히려 그 반대 활동으로 오랜 시간을 들여 완성품을 얻는 데서 성취감을 느끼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시각으로는 전반적으로 이제 요새 물가가 올라서 이제 완제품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비교적 저렴한 실을 구매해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뭔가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약간 효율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한 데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짧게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짧은 컨텐츠 바다에서 여유를 찾고자 하는 마음과 경제적인 효율성이 MZ세대가 뜨개질을 찾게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뭐 듣고 보니까 이해가 되긴 돼요. 그런데 보통 이 뜨개질이라고 하면은 뭐 영화 속에 아니면 뭐 드라마 속에 한겨울에 이제 따뜻한 난로 앞에서 흔들 의자 앞에서 할머니가 이렇게 뭐 뜨개를 하는 모습 그게 딱 기억이 나는데 우리 MZ 세대가 뜨개질을 하고 있는 모습이 좀 상상을 하니까 신선하게 다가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뜨개 열풍이 시작된 데에는 할머니 세대의 취향을 선호하는 할매니얼 열풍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이제 할매니얼은 또 하나의 패션 트렌드인데요. 할머니가 직접 뜬 듯한 손뜨개 제품이나 그리고 자수로 직접 짠 느낌의 할매니얼 의상을 연예인들이 자주 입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음.
이제 대표적인 아이템으로는 니트 조끼나 아니면 가디건 등이 있는데요.
네.
자칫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는 아이템에 MZ세대만의 특징인 뭔가 화사한 컬러감이나 아니면 오버핏, 크롭 기장, 옆트임 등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서 유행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진짜 할매니얼이 유행해서 그런지 그런 제품들을 입고 뭐 인증하는 사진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러면 MZ 세대가 주로 뜨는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이제 보통은 대표적인 아이템인 목도리나 모자를 많이 뜨는 것 같아요.
네.
특히 목도리가 입문자들한테 좋은 점이 이제 한 가지 무늬로 이렇게 계속 뜨기만 하면 되니까 난이도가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제 저도 목도리로 입문을 했어요.
<gasps> 네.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겉뜨기라는 방식으로만 180cm 길이의 목도리를 떴는데요.
네.
제가 손이 느려서 그런 건지 뭔가 다 뜨는데 한 달 반이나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뜨개에도 정말 인내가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반면에 모자 같은 아이템은 무늬가 들어가서 기술도 조금 필요하긴 하지만 기간이 3, 4일이면 완성할 수 있어서 조금 비교적 부담 없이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오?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조금 힌트를 드렸었는데 MZ세대는 늘 기존의 아이템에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색 뜨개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네. 이색뜨개 아이템이라고 하니까 어떤 것들이 있을까 좀 독특한 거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입니까?
네, 이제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어폰, 줄 이어폰 아시죠?
네.
줄 이어폰 뜨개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네.
이어폰에 뜨개가 들어간다고요?
네, 굉장히 생소하고 어떤 모습일지 상상이 안 갈 것 같은데요.
네.
이어폰 줄이나 충전기 케이블 선을 뜨개실로 감싸서 같이 뜨는 방식이에요. 이제 보통 이어폰이나 케이블 줄이 흰색이나 검은색으로 깔끔한 디자인인데 또 약간은 심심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본인의 취향에 맞는 실을 골라서 코바늘로 줄을 감싸 뜨는 방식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 뜨고 나면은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뭔가 나만의 독특한 아이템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네.
또 이제 요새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포근한 느낌을 주는데 그래서 MZ세대들이 매력을 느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제 또 다음 아이템으로는 행운의 네잎클로버입니다.
네. 네잎클로버라고 하면은 제가 알고 있는 그 <laughs> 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 네잎클로버 맞죠? 근데 이게 뜨개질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 거예요?
네. 어떤 관련이 있냐 하면은 네잎클로버 모양 키링을 뜨개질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목도리나 스웨터를 뜨는 것만큼 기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 그리고 처음에 뜨개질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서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또 클로버에 여러 의미가 담겨 있잖아요. 네잎이면 행운, 그리고 세잎이면 우정이나 행복 이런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키링으로 만들어서 주변 지인들한테 가볍게 선물하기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들어보니까 우리 MZ 세대다운 그런 발상인 것 같은데 이렇게 뜨개질을 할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근데 그냥 뜨개만 하면은 좀 지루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영상이나 노래를 좀 틀어서 뜨개를 하나요?
맞습니다.
이제 뜨개질을 할 때 뭔가 사사로운 생각이 들지 않아서 마음이 편안하기는 한데요.
네.
이제 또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보통은 드라마나 유튜브를 보면서 많이 뜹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예전보다 뜨개질 브이로그가 많아졌는데요. 제가 봤던 브이로그에서도 뭔가 다른 음악이나 플레이리스트 들으면서 뜨개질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끔 보면은 아예 주제가 뜨개질 할 때 듣는 플레이리스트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은 재영 학생이 좀 생각했을 때 뜨개질 할 때도 좀 듣기 좋은 노래나 영상이 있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뜨개질을 하면은 마음이 되게 평안해지기 때문에 뭔가 노래나 영상도 잔잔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걸 찾는 편입니다.
네.
아니면은 그때 꽂힌 노래를 듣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뜨개질을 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완벽한 힐링의 시간이 됩니다.
네.
유튜브 플레이리스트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제가 조금 사심을 담아서 몇 곡 추천해 드리자면 이제 첫 번째로 밴드 5월 5일이라고 그 밴드의 런던 타임이나 에코라는 노래, 그리고 검정치마의 1시 5분, 그리고 가수 조유리의 숲이라는 노래 이렇게 추천합니다.
<laughs> 네.
이 노래들이 대체적으로 잔잔해서 뭔가 노래 들으면서 뭔가 평온한 뜨개를 하면은 뭔가 둥 뜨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영상도 추천을 해드리자면 뭔가 그때그때 다른 거를 보기는 하지만 보통은 사람들의 일상이 담긴 브이로그 그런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은 이제 하나의 팁인데 지식 채널 같은 거를 틀어놓고 뜨개질을 하면은 네, 지식도 쌓고 뜨개도 쌓고 일석이조입니다.
지식도 쌓고 뜨개도 하고. <laughs> 그러네요. 정말 재영 학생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뜨개질을 하는 것 같은데 방금 이렇게 좀 뜨개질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눈이 반짝반짝 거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
네. 네.
좋아하나요?
들켰네요. <laughs> 이제 올해 가을부터 제가 정말 즐겨하는 취미입니다.
<laughs> 네.
이제 사실 하고 싶다는 마음은 작년부터 있었는데 그 실력이 잘 따라주지 않아서 시도하다가 이제 잠시 손을 떼고 있었거든요.
네. <laughs> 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올해는 진짜로 해야겠다 싶어서 좀 2주 정도 시행착오를 겪고 마침내 기술을 터득했는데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에 배우다가 처음에 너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주위에 이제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나 이렇게 수소문을 해서 이제 또 뜨개 장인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직접 찾아가서 1대1 특강을 듣기도 했습니다.
네. 네. <gasps> 네. 정말요?
네, 역시 배움에는 열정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9월쯤에 목도리를 뜨기 시작해서 한 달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열정도 참 대단하고 이게 인내심도 필요한 것 같아요. 한 달 반 동안 그 한 가지를 위해서 계속 떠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그 완성된 목도리 재영 학생이 하고 다니고 있나요?
네. 음.
네. 우선 목도리를 뜨면서 정말 인내심을 많이 길렀는데요.
네.
목도리는 이제 곧 중요한 시험을 치는 지인한테 선물하는 의미로 이렇게 드렸어요.
<gasps> 와. 네.
왜냐하면 저는 이미 목도리를 5개 이상 가지고 있어서 이제 충분하기 때문에 지인한테 선물을 드렸는데, 이제 목도리를 다 뜨고서는 모자도 이제 짧게 하나 떠서 지인한테 선물을 했는데, 이런 뜨개 용품들이 정성이 담겨서 선물하기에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gasps> 네. 네. 아니, 진짜 부러워요, 저는.
네. <laughs> 네.
지인분들이 이렇게 마음이 담긴 선물을 또 할 수 있다는 것도 참 귀한 일인 것 같은데 참 부럽네요. 저도 하나 갖고 싶어요.
아나운서님께도 언젠가 따뜻한 선물을 제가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확실히 한 달 반 동안 목도리로 기초를 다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쉽게 잘 떠지더라고요.
네. 오, 그래요.
그래서 모자 뜨는 데는 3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정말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목도리 뜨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저도 모르게 답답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모자는 실이 두껍기도 하고 크기도 적당했어서 금방 뜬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도 아직 춥잖아요. 재영 학생이 이렇게 뜨고 있는 거 있나요?
네. 네, 지금은 저를 위한 아이템을 뜨고 있는데요.
네.
바로 바라클라바입니다. 혹시 바라클라바 들어보셨나요?
네. 그럼요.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 약간 후드 집업에서 모자만 뗀 것처럼 생긴 거잖아요.
네. 네.
오늘 가져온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올겨울이 특히 춥다고 해서 이제 칼바람 맞고 귀가 이렇게 얼어버릴까봐 이제 바라클라바 DIY 세트를 주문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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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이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직은 이제 40%밖에 완성을 못해서 이렇게 예측이 안 가는 모습이지만 이제 또 열심히 떠서 완성본도 어떻게든 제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또 요즘에는 뜨개실만 따로 파는 게 아니라 종이 설명서나 유튜브의 영상 설명서에도 꼼꼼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초보자들도 굉장히 따라하기 쉽습니다.
네.
아니면은 아예 설명서나 도안만 따로 팔기도 하더라고요.
네. 아니, 진짜 이렇게 오늘 방송을 나눠보면서 저도 아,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약간 접근하기가 어려웠었는데 용기를 좀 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한번 사서 해봐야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런 좀 동호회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저도 이제 SNS에서 종종 보기도 하고 이제 동호회도 있고 원데이 클래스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실제로 뜨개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고 뭔가 제가 뜨개질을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온라인이 아니라 직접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해결하는 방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련된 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요즘에는 또 특이한 점이 뜨개 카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서울에만 있기는 한데 지금도 인기 있긴 하지만 예전에 또 MZ 세대 사이에서 북카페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 네.
이제 뜨개가 그 흐름을 이어가는 게 아닐까 예측을 해봅니다.
네, 정말 이렇게 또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방에서 뜨개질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오늘 청정수에서는 따뜻한 취미생활, 뜨개 열풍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한동대학교 구재영 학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